안녕하세요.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입니다. 오늘의 요리는 치킨 소스나 이 조림 소스로 여러가지 형태로 응용의 가치가 큰 소스 양념장이니까요. 맛나게 응용해서 맛있게 해서 드셨으면 합니다. 네이버 카페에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이라고 개설을 하였습니다. 많은 관심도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 요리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지참 마시고 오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주인공 꼬꼬닭이에요. 꼬꼬닭. 자, 9호짜리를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약 한 대략 8kg 500g 정도가 나갑니다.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샤워를 시켜봐야겠죠. 깨끗하게 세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안에 있는 뭐 내장이나 이런 게 붙어 있을 수 있으니까요. 핏물이나 이런 거를 깨끗하게 세척을 하신 후에 물기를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3, 4번 정도 세척해 주시면 되겠어요. 현재 보시고 있는 불은 업소용 1구짜리 화구고요. 자루 냄비에다가 물을 1kg 200g 정도만 넣어주신 다음에 끓여주세요. 자, 그리고 나서 월계수잎 2장과 꽃소금을 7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때 물이 팔팔 끓기 시작을 하면 아까 전에 깨끗하게 세척을 하고 물기를 뺀 닭을 넣고, 예, 잠깐이 아니죠. 삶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끓을 때 재차 미림을 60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불이 세죠? 자, 불을 약간만 줄여주시고요. 중센 불로 15분간만 삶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삶는 동안, 자, 부재료 건고추예요. 건고추는 5개 정도만, 내가 입이 작다 싶으면 작게 잘라주고 크다 싶으면 크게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맛연사의 넋두리 시간이 있겠습니다. 자, 유튜브를 보시고 제 요리를 따라 하시면서 아주 도구까지 똑같이 사서 하신 분들도 많이 계셔요. 요즘 뭐 자루 냄비다, 뭐 사쿠다, 뭐 여러가지 준비해서 하시는데 이왕이면 같은 뭐 조리 도구를 사용하시면 더 좋겠죠. 그리고 항시 맛연사의 요리는 그램수로 하시는 걸 꼭 추천드려요. 수저나 뭐 이런 일반 컵으로 하셨을 때는 눈대중이 다 틀리기 때문에 맛의 차이가 좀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양념을 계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생강이에요. 자, 5g 정도만 계량해서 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간마늘입니다. 자, 간마늘은 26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정순물이에요. 자, 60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롯데표 미림이에요. 자, 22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맷돌표 후춧가루예요. 자, 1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고요. 자, 백설표 흰설탕이에요. 40g 정도만 계량해서 잘 녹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팬더 굴소스예요. 16g 정도만 계량해서 아낌없이 싹싹싹 긁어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양념, 자, 기꼬만 간장인데요. 이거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쉽게 말하면 우리나라 양조간장, 진간장을 생각하시면 되는데, 양조간장보다는 이 기꼬만 간장이 색도 맛도 좀 더 진하고 강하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버벅거리죠. 죄송합니다. 양념을 잘 섞어봤으니까 한번 먹어볼게요. 야, 이거 말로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려나? 양념을 계량하는 동안 지금 중센부에서 지금 팔팔 끓기 시작을 하고 15분 타이머가 이제 끝났습니다. 자, 이제 불을 끄고, 자, 빨리 이동을 해서 찬물에다가 한번 헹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 조심하시고요. 닭을 삶는 동안 이물질 같은 게 붙어 있을 수 있으니까요. 찬물로 얼른 헹궈 주신 다음에 물기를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바쁩니다. 바빠. 한 손으로 찍고 한 손으로 갖다 조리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는 게 자, 쉽지는 않습니다. 자, 얼른 물에다가 헹궈 갖고 이제는 이제 물기를 빼준 다음에 팬에다가 양념을 넣고 한번 졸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립니다. 꼬꼬당님은 샤워를 하셨는데도 아직 뜨끈뜨끈해요. 자, 이 상태로 물기만 빠지면 팬에다가 기름을 두르지 마시고요. 그 위에다가 닭을 올려주시고 불을 중센 불에서 서서히 한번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양념을 넣어야겠죠. 준비해둔 부재료 건고추를 넣고 아까 전에 또 양념을 계량한 양념을 자, 위에다가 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건고추는 꼭 들어가야지 맛있어요. 꼭 참고하세요. 자, 소스가 이제 슬슬 끓기 시작을 하죠. 이제 닭의 양념이 잘 배일 수 있게끔 자, 앞뒤로 잘 뒤집어서 졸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조리하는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하셔서 응용하셨으면 해요. 건너뛰기 하셔다 이거 왜 안 넣냐 넣냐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이 계신데 일일이 제가 댓글 남기기가 좀 힘들어요. <laughs> 그러니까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오늘 이 소스 응용하시게 되면 아마 두고두고 만들어서 가족분들이나 아니 업장에서도 응용의 가치가 클 소스라고 생각을 하니까 맛나게 해서 드셨으면 합니다. 영상에서 지금 보셨다시피 지금 소스가 거진 다 졸아갖고 닭에 양념이 다 배일 수 있게끔 지금 조리는 과정을 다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요대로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닭의 간이 잘 배서 나중에 드실 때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으니까요. 꼭 참고하시고요. 자, 이 정도 이제 다 어느 정도 다 마무리가 됐다 싶을 때 정도 돼서 깨를 위에다가 솔솔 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맛연사가 뿌린 깨는 살짝 갈은 깨예요. 빵깨고요. 자, 응용해서 드시길 바랍니다. 자, 불도 이제 꺼봤습니다. 이제 맛연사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자꾸 혀가 꼬이네. 아유. 영상 찍으면서 맛있는 냄새를 갖다가 하도 맡아서 그런지 그냥 입이 꼬이네요. 그냥 침이 고여서 그런가. 아주 냄새가 진동을 합니다. 이거 뭐라고 얘기해야 되나. 이거 그냥 단짠단짠 뭐 기본적인 거지만은 매콤하면서도 야, 이거 완전히 그냥 시원한 맥주 한 잔 딱 곁들여서 먹으면 아주 죽여줄 것 같습니다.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어때 보여요? 맛나 보이죠? 자, 맛연사가 이제 혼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좋아하는 부위가 다 다르겠지만 맛연사는 닭다리부터 뜯겠습니다. 안 해먹으면 후회. 둘이 먹다가 하나 죽어도 모르겠음. 아 뜨거, 아 뜨거. 맛이 어때?
참 맛있어. 부드럽고.
어?
고기 부드러운데?
크게 얘기해.
맛있어. 맛있어요. 부드럽고.
당연히 금방 삶았으니까 부드러운데 양념 맛은 어때요?
아니, 양념 맛이 짱!
짱이야? 새로 색다른 맛이지?
색다른 맛이에요. 우리 먹던 것과. 뭔 맛이랄까요?
뭐 꼭 혹시 교촌치킨 뭐 치킨 같은 거 양념 맛 나지 않아? 교촌치킨 드셔보셨어요? 안 드셨어요? 어때요?
근데 치킨 양념 좀 들어간 것처럼 그런 치킨 먹어봤는데
간 잘 뱄죠?
안에 간 쏙 뺐어.
아내가 쏙 뺐어요? 우리 영상 끝까지 시청 잘 하셨다가 맛나게 응용하시길 바래요. 조리 시간이나 이런 말하는 게 구차하게 좀 길 수도 있겠지만은 과정이 정말 중요한 거니까요. 맛나게 응용하셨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맛연사는 다음 시간에도 알찬 레시피를 가지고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짜장을 이용한 치킨 소스나 뭐 조림 소스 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